큰일이다. 한국 대표팀 소집도 제외된 손흥민의 회복 속도가 생각보다 더 느려지고 있다. 그러면서 다가오는 브라이턴 앤 호브 앨비언전에도 결장할 전망이다. 토트넘 홋스퍼는 칠일 오전 영 시 삼십 분 한국 시간 영국 브라이턴의 아멕스 스타디움에서 브라이턴을 상대로 이천이십사 이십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칠 라운드 원정 경기를 치른다. 당초 이날 손흥민의 복귀가 유력하게 전망됐다. 카라바흐 에프케이전에서 허벅지 부상을 당했던 손흥민은 지난 주말 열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전에서 명단 제외되며 결장했다. 하지만 그리 심각한 정도의 부상은 아닌 것으로 보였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맨유전 사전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을 제외하고는 모두 괜찮다. 손흥민의 상태 또한 크게 나쁘진 않아 보인다. 그는 당장 내일부터 훈련에 참여하고 싶어하고 있다. 일단 훈련에서 몸 상태를 보고 결정할 것이다 라며 손흥민의 상태를 밝혔다. 더불어 손흥민은 주중 열린 페렌츠바로시 티씨와의 헝가리 원정 경기에서도 결장했다. 현지에서는 손흥민이 무리하지 않고 충분한 휴식을 취한 뒤 브라이턴전에서 출전할 가능성을 크게 예상했었다. 하지만 예상보다 결장이 더 길어질 전망이다. 한국 대표팀 소집 명단에 발탁됐었던 손흥민은 결국 충분한 휴식을 위해 제외됐다. 더불어 브라이턴전에서도 결장할 것이 유력한 상황이다. 브라이턴전을 앞두고 열린 사전 기자회견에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은 브라이턴전에서 출전하기 어려운 상태다. 그는 복귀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지만 회복이 예상보다 빠르지 않은 상황이다. 이번 주말에 뛰기는 어려울 것이라며 손흥민의 결장이 유력하다고 전했다. 토트넘으로선 초비상이다. 물론 최근 브레넌 존슨과 도미닉 솔랑케가 살아나면서 득점을 터뜨려주고 있지만 핵심 에이스 손흥민의 결장이 길어진다는 것은 큰 타격이 아닐 수 없다. 햄스트링을 다친 손흥민이 결국 홍명보호의 시월 A매치 이 연전에서 하차한다. 대한축구협회는 사일 왼쪽 허벅지를 다친 손흥민이 휴식이 필요하다고 판단돼 선수 보호 차원에서 대표팀 소집 명단에서 제외하기로 결정했다고 발표했다. 손흥민의 빈자리는 홍현석이 채운다. 손흥민은 지난달 이십칠일 열린 가라바흐와 유럽축구연맹 유에파 유로파리그 홈 경기에서 칠십일 분을 소화한 시점에 허벅지 통증을 호소하며 그라운드를 떠났다. 손흥민은 지난달 이십칠일 열린 가라바흐와 유럽축구연맹 유에파 유로파리그 홈 경기에서 칠십일 분을 소화한 시점에 허벅지 통증을 호소하며 그라운드를 떠났다. 이후 손흥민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리그 경기에 이어 이날 오전 열린 페렌츠바로시와 유로파리그 원정 경기 출전 선수 명단에도 제외됐다. 정확한 상태는 알려진 것이 없지만 경기를 뛸 수 있는 몸 상태로 돌아오기까지는 시간이 다소 소요될 것으로 보인다.
일단 손흥민은 A매치 기간 회복에 전념할 것으로 보인다. 홍명보 한국 축구대표팀 감독은 지난달 삼십 일 이천이십육 국제축구연맹 피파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삼 차 예선 이 연전에 나설 스물여섯 명의 명단을 발표하면서 손흥민의 이름을 포함했다. 당시 홍 감독은 당장 출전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본인과 클럽이 얘기했다. 손흥민의 출전 여부는 지켜봐야 한다며 클럽과 선수 본인, 협회와 계속 소통하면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선수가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찾겠다고 말했다. 하지만 손흥민이 끝내 대표팀에서 하차하면서 이번 시즌 독일 분데스리가에 입성해 이재성과 한솥밥을 먹고 있는 미드필더 홍현석이 기회를 얻게 됐다. 한국은 오는 십 일 오후 열한 시 요르단, 원정, 십오 일 오후 여덟 시 이라크, 홈, 아 월드컵 아시아 지역 삼 차 예선 삼, 사 차전을 치른다.